애기들 저 잘 먹여. 저 잘 나오게. 저 잘 먹고 있냐 꼬물이들? 송이야, 송이야, 송이야. 애기 또 낳았어? 일로 와봐봐. 송이 보자. 아무야, 또 낳나봐. 또 낳네, 또 낳았어. 응? 송이야, 송이야, 애기를 도대체 몇 마리를 낳았어? 또 낳았어? 아휴, 어떡하냐. 네 마리를 낳네. 송이야, 애기 빨리 젖 물려야지. 애기 얼른 젖 물려. 빨리. 애기 젖 물려. 얼른 가서. 얼른 가서 젖 물자. 얼른 가서 젖 물자. 얼른. 날 물라 그래? 아유, 애기 젖 잘 물려봐.